4월 18일 금요일 십자가 사랑과 제자의 도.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사순절 묵상의 열매를 위해 제자의 도와 성도의 거듭난 삶을 묵상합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시간을 넘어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영적 훈련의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하셨습니다. 각자가 지는 십자가는 그 사람의 고유한 소명과 영광의 길입니다. 또한 성도는 제 십자가를 지고 서로 돕고 하나 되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입니다. 모든 성도는 교회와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웨슬리언 전통은 거룩함과 성화를 통해 이를 실천합니다. 존 웨슬리는 기도, 성경 읽기, 성찬, 금식 등을 은혜의 수단으로 강조하면서 성도들이 거룩함과 사랑의 삶을 실천하도록 본을 보였습니다. 신앙과 삶의 분리를 경계하며 믿음의 열매가 삶에서 드러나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이는 가난한 자를 돕고 세상의 불의를 바로잡는 사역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의 완전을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완전한 사랑으로 보았습니다. 이러한 삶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지속적인 성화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되는 성화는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이며 제자의 길입니다. 웨슬리언 영성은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영광을 하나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선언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씀은 십자가를 지는 삶이 결단코 패배가 아니요 헛되지도 않음을 확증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고난 속에서도 부활의 소망을 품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사순절의 열매는 제자의 도를 따라 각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거듭난 자로서 날마다 성화의 여정을 걸어가십시오. 내게 맡겨주신 사랑의 십자가를 지고 한 걸음씩 나아가 마침내 영광의 자리에 모두 함께 이릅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순절을 통해 나의 십자가를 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 사랑에 힘입어 거듭난 삶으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소서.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게 하소서. 아멘.